안녕하세요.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.
네.
귀여웠나요? <laughs> 네, 죄송해요.
혹시 네, 오늘 어떤 일로 와주셨나요?
오늘은 드디어 수지 단과반 삼 회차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. 남자 눈썹 포맨 수지를 보여드릴 거고요. 다른 니들을 사용을 함으로써 니들의 특성에 따라서 어떠한 질감이 다 바뀌는지, 그리고 또 터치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좀 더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자분 눈썹이랑 남자분 눈썹이랑 차이가 좀 있나요?
어, 네. 우선은 밀도 차이도 있고요. 니들 또는 색소를 다르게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어, 티 안 나는 반영구를 목적으로 제가 시술을 하는 편이에요. 보통 남자분들이 반영구를 하시면서 좀 불편해하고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게 짱구가 되지 않을까, 어, 반영구한 티가 너무 많이 나서 내 얼굴 좀 어색해지지 않을까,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걱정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, 그럼 또 자연스러우면서도 예쁘게 표현되는 시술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붉은 잔흔이 있으셨는데 한 일 년 반 전쯤에 제가 수지로 커버를 한번 해드렸었어요. 근데 이제 피부가 지성이시고 운동을 좀 즐겨 하시는 케이스에 좀 빨리 빠진 케이스였거든요. 한 몇 개월까지는 좀 있었죠. 네, 그래서 요 근래에 확 빠지셨다 해가지고 오늘 모델로 이렇게 초청을 해보았고요. 사실 좀 어려운 게 뼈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<laughs> 툭 튀는 눈썹. 네. 네, 이 뼈가 툭 튀어나왔기 때문에 디자인 좀 잘 잡아줘야 되는, 너무 아치를 간다든지 너무 뒤쪽으로 얇아진다든지 하면은 되게 남자분들이 어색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이 될 수 있어요.
음, 와.
그래서 그거 좀 잘 캐치해서 우리 한번 디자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
잘 아시는 거 보니까 관계가
네, 저희 친오빠고요. 네. 항상 이렇게 위급할 때 이렇게 모델로 초청을 합니다. <laughs> 봉사를 한다는 마음으로. 네. 근데 항상 잘 되시니까, 예쁘게 잘 되시니까 이번에도 잘 되실 거예요.
매번 고생이 좀 많으시네요.
아, 아니, 아니.
저 한 번만 볼게요. 진짜 어려운 맞죠?
감이, 감이 안 잡혀요. <laughs> 정말로.
디자인이 어려운 케이스예요. 뼈가 여기가 튀어나오신 케이스는 여기가 혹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여기를 너무 둥글게 표현한다든지 여기 들어가 있는 이 뼈를 감싸주지 않으면은 전체적인 얼굴형의 밸런스가 안 맞아 보일 수 있어요.
음, 음, 음,
이런 것 때문에 눈썹 되게 짧아 보이시고요.
음,
밑으로 나 있는 케이스라서 이걸 좀 보완해 볼게요.
음.
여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.
음,
처음에 이제 마주하면 좀 감잡기 <laughs> 어려워요.
정말 당황했어요.
저희 오빠라서 하는 말이죠. <laughs> 고객분들한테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만 채워도 엄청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편.
음,
지금 여기가 근육 쓰는 쪽이라서 좀 더 곡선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좀 올라가 보였거든요. 이거를 조금 더 반대편 위치랑 맞춰드리고 있어요. 하고 여기가 지금 내려가 있죠.
네.
음. 제가 체크한 곳까지 수정해보세요. 음. 오케이. 여기 좀 더 선명하게 잡아주면 이제 끝났겠다.
많이 긴장하셨나 봐요.
<laughs> 완전 <laughs> 처음 해보는 케이스여가지고 지금
슉! 네. 네.
이거 밑선 할 때 털 미리 좀 깎아두고 해도 돼요?
음. 더 좋죠. 요거는 이제 솜사탕 오알에스라는 제품이시고요. 니들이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피부에 요철이 있거나 출혈이 많이 발생되는 피부 또는 수성 제품이랑 합이 잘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오늘 니들 한 개만 사용하시나요?
네. 밀도가 자꾸 만나고 만나고 채워지면 면이 되잖아요. 그래서 너무 면 느낌으로 나면 남자분이 좀 메이크업 기준이 돼버리기 때문에 어, 네.
음, 은은하게 최대한.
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눈썹 모량이 이렇게 휘어지면서 이제 근육 방향대로 돌아가는 요 지점 있죠.
네.
요 지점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시면 엄청 내추럴해요. 가장 자연스러운 질감 표현하려면 눈썹의 모량을 따라 조금 더 그림을 그린다라는 느낌으로
음,
중앙 밀도는 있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간격을 넓게 넓게, 그죠? 조금만 잘해도.
음. 하지만 이게 엄청 어렵다는 거죠.
음,
혹시 색소는 좀 묽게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어, 네, 그 좀 너무 되직한 타입 사용하게 되면은 너무 이제 색칠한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증류수가 더 많이 희석된 수성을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투명스럽고 이 피부톤이 좀 더 비치는 질감으로 제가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. 중성을 아예 쓰지 말란 뜻은 아니지만 중성을 쓰면은 또 그에 맞춰서 투명스럽게 터치를 하거나.
오늘 사용된 색소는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?
아이스크림 헤어 글롯에 수성 다크 브라운을 썼어요. 요즘 발색이 올라오고 있죠. 신기하게. 여기서 좀 테두리 또 열심히 한다? <laughs> 그러면 또 라인이 생겨요, 여러분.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, 테두리. 네, 이렇게 놔두고 발색 올라오는 거 보고요. 피부막이 진짜 얇거든요.
음.
아, 진짜 어려운 케이스시구나.
네, 여기 좀, 좀 빨개지죠. 그래서 이때 통증 크림을 한번 좀 바를게요.
통증 크림?
어, 제가 정말 중간 정도의 과하지 않는 터치감인데도 항상 보면은 피부 각질층이 좀 얇게 형성되는 피부이시라 붉은 그런 혈이 좀 보이시기도 하거든요. 그럼 그때 저는 재빨리 진정시킨 다음에 터치가 들어가요.
음.
이 느낌 살려서 이제 좀 마무리해야 돼요.
아, 오.
근데 여기서 면 돼버리면 이제 아시죠? 촌스러운. 보통 저희 샵에서 수지 받으신 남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동창회를 가도 내 눈썹이 제일 자연스럽고 고급진 느낌이다 라고 말을 해주시는 부분에서 제 포인트가 이 밀도 플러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의 조합인 것 같거든요.
음.
근데 여기서 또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갑자기 또 밀도가 있잖아요. 와, 또 촘촘해집니다. 그러면 이 느낌 다 없어진다 했죠?
음.
그래서 진한 점들을 보고 그 진한 면들 옆으로 이렇게 또 이 정도의 간격으로.
아, 정말 넓게.
네, 여기서 또 가까이시면은 면 된다니까요.
오.
면은 되더라도 자연스러운 눈썹 모양이 있는 것처럼 좀 더 풍성한 느낌을 내야 되는데 너무나 막 화장한 것처럼 칠했어 이건 안 되시니까.
이 점이 커지면서 맑아지는 거죠.
그렇죠. 맑고 내추럴. 하지만 털이 이렇게 수평으로 뭉쳐져 있는 이 구간 있죠.
네.
여기는 조금은 더 가까이.
조금 더.
네.
음.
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이런 느낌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예쁘게, 우선 첫 번째 아까 붉은 잔흔이 좀 심하셨어요.
음.
네, 그래서 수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로 붉은 잔흔이 커버돼서 오신 거거든요. 근데 오늘 한 번 더 수지를 받게 되면은 더 또 일 년 뒤에 많이 다시 오면 더 또 흑색으로 커버돼서 오실 거예요.
어. 조금 더 커버가. 음.
약간 고래등이 제일 진하잖아요.
네.
여기가 여기를 중심으로 연해진다는 느낌으로.
터트림. 그렇죠. 참 이게 생각보다 한순간에 연이 <laughs> 되어버릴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너무 빠른 터치보다는 제일 진한 점들을 찾아서 조금 간격 있게끔.
음.
요게 수지의 가장 팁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혹시 수지는 어떤 분들이 좀 추천하시나요?
이렇게 잔흔이 있다거나 눈썹모가 전반적으로 고르지 않으신 분들, 그리고 뭐 알러지나 피부염, 여드름 피부 이런 분들한테 수지가 더 적합하시고요.
음.
그리고 그 이외에도 또 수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자연스러우면서도 또 유지가 오래된다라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앞서 말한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조금 더 데미지 없는 유지력 있는 시술을 원하신다면 저는 수지를 추천드립니다.
남자는 무조건 엠보를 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완전 확 깨는 것 같아요, 진짜.
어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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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반대편에 여기 보시면은 모질이 없으세요. 이 없는 모질을 이렇게 수지로 면을 채웠고요. 가지고 있는 이제 뼈, 윤곽을 좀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정말 눈썹 하나로 성형의 효과가 있는 만큼 얼굴이 더 잘생겨지셨을 거예요.
음.
네.
짝짝짝짝.
짝짝짝짝.
음.
네. 눈썹 모가 세워져 있고 누워져 있는 구간에서 타원형으로 이렇게 길쭉한 동그라미 채우시고요. 그 다음에 테두리 내려올게요.
네. 음.
여기 아, 안 내려오셔도 되고 여기부터 먼저 다 채운다 생각해주세요.
네. 여기만
거기서 조금만 더 이렇게 어, 피부 막, 막에만. 네, 좋아요. 산뜻하게 꾹꾹꾹 아니고 걸고 걸고 걸고.
걸고.
네.
지금까지 점수 한번 주시면.
지금까지 점수는 각도 좋고 텐션 좋고 시술 깊이 좋고 구십 점 드리겠습니다.
오, 오.
나머지 십 점은 이제 이따가 테두리랑 그라데이션을 한번 보고. 자, 뼈 넘으니까 각도가 그렇죠. 음. 음. 아, 잠깐만요. 스탑. 똑같이 이렇게 하시거든요. 요 안에.
음.
네.
어, 이거 좀 나온다.
보, 이제 눈으로 봤으니까.
지금 어떤 걸 이야기하시는 거죠?
자, 지금 디자인 선이 여기잖아요.
테두리.
네.
물려서 여기에 점 타공점을 지켜야 되는데 요 살짝 아래에 타공점을 지키는 거죠.
음,
이게 삐져나올까 봐. 아.
조금 선을 넘어도 된다 이야기 말씀.
아, 좀 물리듯. 그렇죠. 다시 또 중앙에서 테두리까지 점의 강도 좋아요. 부채꼴 모양으로 계속.
조금 더 커지.
네. 남자 할 때 포인트.
눈썹 모가 많은 부분 기점으로 좀 풀어준다라는 개념이 맞을까요?
그렇죠. 눈썹모의 흐름대로 밀도를 넣어드려서 자연스럽게 보이실 수 있게끔. 음, 거기서도 이제 확 멀어져야 돼요. 거기가 진하면 이제 안에 분 더, 네, 더, 또, 더 멀어지고 그 다음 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사이 조금 더 보너스 아이들이 넣어주면 좋겠어요.
네.
음, 오케이. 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요.
단과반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시네요.
네.
노트
지난번에 제가 이 얘기를 했잖아요. 반영구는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더 잘한다고. 이분들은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이에요.
맞아요.
생각만 하고 노력하지 않는 자, 생각을 바로 실행에 옮기는 자, 이 두 분류가 나뉘어지는데 두 번째 케이스. 반대편 한번 발색 어떻게 올랐는지 볼까요?
네.
이렇게 타공점으로 이제 이렇게 나죠.
완전 은은해요.
진짜.
신기하다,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또 열심히 여기서 해버린다. 그럼 또 이 느낌 없어지는 거죠.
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면
열심히 하면 안, 돼, 안 돼요. 그러니까 좀 빨리 지워지고 많이 옅어지더라도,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시술이 잘못돼서 옅어지는 게 아니고요.
음.
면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러워지는 게 좀 빨리 지워진다고 고객분들은 느끼시거든요.
아.
그래서 저는 색을 더 다크하게 어둡게 쓰고 세 번 레이어링 걸 그냥 한두 번으로 그냥 끝내버리는 걸 선택을 한 거죠.
뭐지? 내 거인데? 음.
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뭔가 밀도를 더 보강하고 싶을 때는 아까 말한 그 중앙 작은 고리등 정도는 매그넘을 써도 되긴 합니다.
음. 음. 음.
네.
음.
굳이 쓰지 마세요라는 건 아니고요. 자, 거기서 제가 비교를 이제 한번 할 때가 됐어. 나만의 뭔가 이제 느낌이 잡혔거든요. 거기서 제 느낌이랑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텐션은 그대로.
저는
어때요?
음. 약간의 진동이 느껴집니다.
정확하게 딱 걸어서 사뿐하게 나오죠.
네.
음, 방금 느낌 살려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
시술을 직접 하시는 게 아닌데 느낌이 느껴지나요?
네, 이쪽 손에 제가 터치하면 느껴져요.
음. 손을 올려보면
그 시술의 진동.
어,
맞아요. 진동 같은 거.
네.
그 좀 다르게 느껴지시긴 하나요?
네, 이걸 한번 경험치가 쌓이면 그 다음이 더 정확하게 잘 들어가거든요. 너무 빨리 하시지 마시고 정확하게 걸리는 느낌에 집중해서. 네, 네, 그렇게 다시.
시술 속도는 그냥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느는 건가요?
그렇죠.
어.
근데 저는 제가 좀 빨리 하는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대충 걸진 않거든요.
속도에 욕심낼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네요.
네, 네. 속도에 욕심내지 마시고 정확하게 걸리는 그 터치 느낌에 집중을 하시는 게 시술이 빨리 완성이 되는 노하우가 될 수 있겠죠. 이제 이렇게 완성되셨고요. 전반적으로 제 눈썹 모질 살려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폼의 수지가 완성이 되셨습니다. 보면은 이제 여기 골격 넘어가는 구간과 중앙 밀도를 같이 연결해서 너무 잘하셨어요. 오늘 했던 거 이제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은 샵에서도 쉽게 잘 하실 수 있어요.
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어떤 수업 하셨죠?
아, 오늘은 남자 포맨 수지 시술 교육을 진행을 하였고요. 오늘 이제 세 번째 수업이고 두 번째 데모 날인데 아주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무사하게 아주 무난하게 잘 끝났습니다.
남자 수지에서 중요한 점을 또 요약해 주시면.
어, 우선 남자 눈썹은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과하거나 너무 메이크업 면 느낌이 나버리면 제 고객분이 분담이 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타공점의 밀도를 조금 더 중앙 그라데이션으로 너무 과하지 않는 면 느낌이 나게끔 표현하는 것이 가장 팁 포인트고요. 그리고 베이직한 중성 타입을 쓰시는 것보다는 중성과 수성 타입의 믹스를 해서 좀 수채화 느낌 나는 좀 더 투명한 내 피부 톤이 좀 더 비치는 듯한 느낌으로 시술하는 것이 남자 수지의 포인트입니다.
다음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실까요?
다음 수업은 이제 자는 커버, 오늘 사용했던 제품이라든지 터치, 그리고 각도, 그리고 사용하는 뭐 니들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질 예정이에요. 그래서 또 다른 재미가 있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 빠방.